지금 보시는 카메라는 니콘의 쿨픽스 P90 제품인데요. 보시면 일단 외관이 DSLR 카메라와 비슷한 흡사한 외관을 가지고 있고요. 이 그립이라든지 디자인들이 굉장히 약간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그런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일단 특징적으로 24배 줌 광학 줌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보시면 렌즈가 앞으로 쭉 나오는 것을 보시죠. 24배 줌이라고 하면 26mm부터 624mm까지 굉장히 망원, 광각부터 망원까지를 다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카메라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또한 특징적으로 이 뒤에 있는 LCD 창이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틸트가 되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도를 잡기 어려운 상태에서도 이렇게 손쉽게 이 액정창의 위치를 바꾸시면서 촬영하실 수 있는 그런 굉장히 큰 장점이 있습니다. 또한 감도도 6400까지 지원을 해주면서 손떨림 보정 기능이 채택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흔들린 사진을 사전에 미리 예방하실 수 있는 그런 고기능의 카메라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또한 보시는 바와 같이 각종 노출 모드가 DSLR 카메라에서 보실 수 있는 매뉴얼, 조리개 우선, 셔터 우선, 프로그램 모드 혹은 자동 장면 모드들까지 충실하게 갖춰져 있기 때문에 DSLR 카메라에서 누리셨던 그런 촬영 효과들을 그대로 이 카메라에서도 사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